야, 이거 왜 안 팔려? 이거 좀 사줘요. 68,000원 싸잖아. 어? 엄청 싸잖아. 이거 좀 사주세요. 68,000원. 나 쇼핑 좀 하게. 큰손놀이 한번 합시다. 아, 또 6만원 올려달라고요? 아, 좀 더 줘요. 에? 좀 더 주세요. 좀 더. 자, 일단 악도 좀 사주세요. 나 진짜. 어? 쇼핑 좀 하게. 아씨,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팔 수 있을까? 나 이거 빨리 팔아서 뭐 좀 하고 싶은데. 기다리라고? 알았어. 그럼 내일까지 기다릴게요. 기다리고 있어. 내가 너 뽑아줄게. 알았어? 아, 이게 빨리 팔렸으면 좋겠다. 아, 빨리 이거 좀 사줘. 제발. 아, 나 이거 진짜 빨리 이거 팔려. 아니, 그냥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냅둘게요. 언젠가 팔리겠지. 8,000 다이아 들어가네. 드래곤 선수 10개. 야, 할로윈 변신 뽑기권, 할로윈 증표. 야, 또 주말 패키지가 나와버리네. 도끼 싸게 빨리 팔아야겠다. 내일 이거 살라면. 이거 언제부터 구매가 된다는 거야? 12시 지나면? 그러니까 오늘 팔 12시 지나면 된다는 거야? 아, 빨리 팔아야겠다. 도끼. 도끼 특별 세일 갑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특별 세일. 62,500. 지금 기르타스 서버 게임을 하고 계시는 분들 주변, 친구, 혈맹, 동맹, 연합, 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자, 지금 현재 악마왕의 도끼가요 73,000이에요. 강짜리가. 그리고 7짜리는 84,000이고 제가 강짜리를요 62,500에 올렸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그냥 거저주는 거예요. 올린 지 한 5분 10분 정도 됐거든요. 지금부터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뒤에 등록이 됩니다. 먼저 사는 사람이 임자야. 쌈용님! 쌈용님 저한테 팔아주세요 하지 마세요. 먼저 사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아, 그냥 나도, 아니 나 12시에 패키지 까야죠 형님들. 패키지 까야지. 나 이거 만들고 재료 산다고 22만원 결제했어. 수진이 카드로 결제했어. 수진이 카드로. 아, 노래 카드가 막혀있잖아 수진아.
신용카드를 계속 쓰면 안 된다고. 그게 자꾸 올라가면 안 된다고.
지금 노래 카드가 막혀있잖아.
신용카드 일시불에 자꾸.
그래서 나 이거 팔아서 해야 돼. 패키지는 사야지. 변신카드 뽑기 해야죠. 아, 괜찮아요. 어차피 이득 봤어요. 자, 그래도 47,500 100만원 벌었어. 욕심 버리자고. 빨리 팔아서 빨리 패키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또 볼거리를 제공을 해야지. 난 그거면 돼요. 아, 물론 다이아 1000다이아, 2000다이아, 3000다이아 더 많이 받으면 좋지. 빨리 사줘요. 괜찮아. 안, 말했잖아요. 6000다이아 써서 연비 뽑았다니까 공짜로. 돈 벌었다니까 다이아 오늘. 다이아 진짜 한 400만 다이아 딱 꽂혀져 있으면 진짜 내가 그 한 5분 만에 쓸 자신 있다. 존나 빨리 클릭해서 변신카드 존나 빨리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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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 5분 동안 다이아를 무한대로 쓰십시오 하면은 난 진짜 누구보다 더 많이 다이아 쓸 자신 있어. 진짜로 자신 있는다 진짜. 자, 12시 됐네요. 상점에서 나오나요? 아, 나왔네. 야, 이런 건 또 진짜 귀신같이 잘 만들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까? 분명 상점이 없었는데 금세 또 생겼어.
아, 아직도 등록이 안 됐구나. 어쩐지 안 팔리더라. 아직 등록이 안 된 거였어. 어? 어? 뭐야? 뭐야, 방금 등록 안 됐잖아. 아, 누가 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쓰세요. 행복하세요. 축대기 받으면 7뜰 겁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혼제작 비법서를 제작 성공해가지고 방금 도끼를 팔았습니다. 아주 아주 헐값에 판 이유는요, 이 연말 패키지가 나왔어요. 주말 패키지 할로윈데이. 바로 삽니다. 왜? 다이아 많으니까. 왜냐면 대충 한 5만 다이아 벌었거든요. 바로 깔게요. 아무런 긴장감 없이 깔게요. 편안하게. 왜? 다이아가 공짜가 생겼으니까. 자, 일단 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데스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타! 타! 오! 야, 야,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아, 번개 안 쳤네. 좋아요. 고스트. 고스트. 이거 잘 안 나오는 거죠? 와, 막 헤엄쳐버리네. 하나 더 갑니다. 오! 야! 영웅카드가 영웅카드가 3개 붙어있어. 악몽의 허수아비. 허수아비 블루가 나와야 됩니다. 오! 번개야! 아, 번개가 존나 안 치네. 아, 뭐야, 이거. 호박 머리가 나왔어요. 마지막. 영웅카드. 오! 데스 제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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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뭐야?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번개 쳤는데 왜 이게 나와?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뭐야? 아, 이런 경우가 어딨어? 버그인가? 야, 위치. 위치 나오면은 방어구 1방 더 올라가는데? 나는 잭오랜턴 안 할래. 나는 컬렉을 하겠어. 이거 일단 하나 할게요. 나한테 생각이 있어. 자, 여기서 만약에 위치가 나와서 컬렉이 완성이 된다. 그러면은 영웅카드 도전할게요. 근데 여기서 만약 중복이 나온다. 중복 나오면 한 번 더. 그래서 또 중복이 나온다. 그러면은 바로 개돼지 뽑기권을 해서 그럼 희귀가 3개가 되겠죠? 뽑기권 해가지고 희귀 하나 더 뽑아서 영웅 도전 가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악몽의, 아, 이씨. 자, 위치가 나오기는 저 안 볼게요. 딱! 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컬렉션 올라가는 소리가 나오면 위치가 나온 거예요. 3, 2, 1. 오! 야, 뭐야! 뭐야!
기가 막혔습니다. 5마리 다 모았어요. 야, 아, 미치겠네. 이래도 다이아 좀 많이 남네. 아, 조금만 사볼까? 아, 조금만 사볼게요. 다이아가 많으니까. 뭐 할까요, 여러분들? 아니, 뭐, 심심한데. 아, 뭐, 이거만 한번 해볼까? 아니, 뭐 해볼까? 이거 한 5개만 해보죠. 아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자. 오! 좋아! 좋아! 녹색 없어! 녹색 없어! 제발 하나만! 영웅으로! 제발요! 멈춰! 에이씨. 하피! 드디어 하피를 가져옵니다. 제가 이 하피를 얼마나 가지고 싶었, 이거 컬렉션 있어요. 컬렉션. 어? 아, 뭐야? 끝! 아이씨, 어이가 없네. 뭐가 노답이야? 둘 다 하면 돼! 둘 다 하면 돼요, 둘 다. 뭐가 걱정이야? 돈 많아. 다이아 많아. 아, 둘 다 할게요, 둘 다. 아이, 뭐, 씨, 이런 걸로 쫄아. 만약에 여기서요, 영웅 카드가 나온다면 완전 게이득, 맞죠? 제발! 번개야! 자, 일단 거래소 쇼핑 좀 할게요. 평소에 제가 사고 싶은 것 좀 사겠습니다. 거래소. 야, 진짜 우리 기르타스 유서분들 할파스 뭐 5개, 29개, 43개, 500개씩 올려놔요. 에? 아유, 클릭하는 거 귀찮아 죽겠어. 뭐 100개, 200개 그렇게 좀 올려놔와. 아, 그렇지. 이렇게 50개씩 올려놓으면 얼마나 좋아. 아, 그렇지. 100개씩 이렇게 올려놔야지. 아, 미치겠네. 이래도 다이아 좀 많이 남네. 필요한 거 마저 할게요. 특별 제작, 구조운서. 자, 2개 살게요, 2개. 이거 사, 진주. 이건 한번 해보자. 그런데 재미삼아 이거 한번 해보자. 오시리스 상급 장비 상자. 어때요? 괜찮죠? 인생 뭐 있습니까? 에? 그냥 사면 되는 거야. 파티 전체 혈맹, 파티 시스템, 용병, 연명, 월드 다 끌게요. 저 안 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3, 2, 1, 고! 자, 뭐 나왔어? 뭐 나왔어요? 난 몰라. 안 봤어.
그래. 이거 오래 찼어. 오래 찼어, 오래 찼어. 이거 바꿀게요, 바꿀게요. 새 걸로. 냄새나. 이거 창고에 박아놓을게요. 이래 캐릭터도 깔끔해져. 너무 오래 찼어.
김태형, 눈 돌아가지 마.
걱정하지 마. 아따, 속이 다 시원하다, 야. 스트레스가 싹 풀린다, 야.
아, 그래. 그럼 오늘만큼은 네가 한 거니까 마음껏 써, 그냥.
알았어.
근데 다음 주 패키지 살 건 남겨놔. 어?
알았어. 잠깐만, 여러분들 계산 좀 할게요. 야, X됐다, 씨발. 잠깐만요. 만다이아밖에 못 쓰네. 야, 나 다이아 좀 너무 막 쓴 것 같다. 어떡하니, 이거. 아, 너무 막 썼어, 다이아를. 미쳐가지고. 그니까 다음 주 패키지 사야 되는데. 이거 사면 끝인데. 헐. 잠깐만요. 정신 차리고. 이거는 필요한 거고, 어차피 이거를 사용을 함으로써 할파스 값이, 어차피 나중에 할파스를 사야 되니까 복급이고, 5만 시간 충전소. 그리고 이거 안 했고, 진주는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잘했고. 여기에서 좀 망했네. 여기에서 좀 망하고, 이거. 이 두 개가 잘못됐네. 이 두 개가 잘못됐어요. 나머지는 다 효율적으로 했어요. 맞죠? 아, 그래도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진짜 평소에 하고 싶은 거 그냥 속 시원하게 다 해버리니까 좋다. 아, 진짜로. 32,000 다이아 썼나요? 32,000 다이아 써가지고 일단 방어구 2방 올랐어요. 방어구 2방 오르고 변신, 합성 시도 1회 더 올렸고 4번만 더 도전하면 영카드 나오고요. 그리고 드래곤 선수 41개 생겼고, 그리고 구구증서 아데나 2200만원 생겼고. 잘 됐나요? 이 오시리스의 상급 장비 상자를 괜히 샀어. 여기서 마태가 가버렸네. 그치? 방어 2방 올려. 자, 다시 한번 느낍니다. 물론 제가 방금 다이아를 막 물 쓰듯이 썼어요. 만약 이거를 내가 진짜 내 돈으로 충전을 해서 만약 했다면 지금도 살짝 이제 멘탈이 조금 나가려고 하는데, 야, 우리 게임 하시는 분들 좀 살살 하십시오. 그나마 이거 이 종류 5개가 나와서 다행이야. 이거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장비 상자에서요, 벨트 새 걸로 바꿨다. 3개월 만에 벨트를 새 걸로 바꿨습니다. 옵션은 그대로고요. 오케이, 끝. 다이아를 아껴 쓰자. 다이아를 아껴 쓰자. 다시 한번 느낍니다.